근데 신음소리는 괜찮은 것 같긴 해요.
누구요?
황제.
황제.
황제? 아 어 아 황제 얘기였구나. 황제 약간 예상한 거랑 목소리가 달랐어요.
예. 깜짝 놀랐어요. <laughs>
생각보다 훨씬 어어어 맞아, 맞아.
할배여서.
오 망했어.
호잇.
금금금금 떴어.
할로네도 맛있게 받아 먹을 수 있어요.
저는 쓰레기통이라 아무거나 괜찮아요.
<laughs> 쓰레기통이라니. <laughs>
이럴 수가.
쓰레기통. 여기다 버려주세요.
저는 쓰레기입니다.
어.
여긴 안 되겠어요.
저한테 버려주세요.
<laughs>
쓰레기는 쓰레기랑 같이 있어야 돼요.
어?
여기로 들어오세요. 여기 쓰레기통이에요.
<laughs>
뭔가 이상해. <laughs> 점성만 있으면 다들 이상해져.
음료가 <laughs> 음료가 점프하면서 여기가 쓰레기통이라.
<laughs> 너무 웃겨. 점성 좀 했더니 카드 주는 소리가 다 들려. <laughs>
맞아요. 호라락 호라라락.
리얼 하트.
어.
오.
아 그러게.
오.
회오리 스킵한 거 아니에요?
네.
예 맞아요.
회오리 안 어.
아늑해. 회오리 없으니까 좋아.
회오리 나올까 봐 그거 했는데. 그 뭐야.
저는 맞고 터뜨리겠습니다.
회오리.
회오리.
이렇게 스킵했는데 내 딜은 딱히 오르는 게 없군.
<laughs>
나.
<laughs> 아니야.
그
유부님이 남의 뒤를 올려줬어요.
점성술사는 흑마술사처럼 이렇게 조종해야
어? 나 이상하게 돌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맞게 하고 있는데.
맞아. 들어오기만 하면 돼요.
맞아요.
됐다, 됐다.
들어오기만 하면 돼.
<laughs> 내 앞에서 작은 유령이 전질 키고 달려갔어.
<laughs> 너무너무 귀여워.
일골콜하고 전보.
근데 가끔 점성으로도 딜 무섭게 잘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진짜 어떻게 하는 걸까요? 빡대가리?
막 빡빡
막 빡대가리?
<laughs> 네?
아 빡대가리가 아니라 빡빡이죠.
빡빡이가 아니라?
빡대가리가 아니라
<laughs> 빡빡이겠지.
빡대가리?
번개, 번개.
번개
아, 나 너무,
내보세요.
쉐어예요? <laughs>
너무 당황해서 제풀도 못 썼어.
네. 죄송합니다.
아, 나 배 너무
죄송합니다.
다들 건강하시죠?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너무 웃겨.
이불 나옵니다이.
엥.
따님 이불 번개 확인.
이불 빠지시고 1번 AB 사이에요.
라이드 번개임.
세요, 나가기.
감사합니다. 나가세요.
냥냥, 냥냥,
나가, 도망쳐!
와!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수마님 살릴게요.
아이고, 이거 그거 하겠는데?
일단 이걸 먹고.
저희 불, 얼음,
꼬였나? 이미 망했나?
꼬였을지도 모르니까 안 받아주세요.
우엥.
일단 산개.
아랑 살려. 아랑 살려.
한 개
됐어, 됐어.
나 태어났는데?
안으로 찍어요.
됐어.
찍으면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예, 나갈 준비.
어머!
불을 그거 하셨나 보다.
이거 누구 거? 이 바닥?
지금 해도 안 먹으면 남는 걸.
나 남는 거라 먹어.
이거 일단 1번 AB 사이에요. 1번 AB 사이 2번 C.
아랑님 살려. A, B 사이 C.
A, B 사이,
그 다음에 3번 A.
A, B 사이,
AB 사이 C.
1번 AB 사이.
A, A, B
AB 사이.
AB 사이.
사이,
그다음 C.
팝이에요.
C,
다음에 A.
A.
간다.
집합이래요. 아, 네.
뿅.
오, 안 들었으면 뒤졌다. <laughs>
어.
저희 미래 안 팔아도 되겠죠?
빡들 빡들. 안 팔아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쉬어 나가기.
채워 나가기? 마나를 좀 아껴야겠어.
나오세요.
나가요.
아닌가? 팔아야 되나?
이거 쉴거예요.
팔아요?
팔아야 돼요.
좀만 팔아주세요.
할게요. 한 개 안으로.
산개, 산개. 산개. 찍으면 안으로.
안으로.
스마님 산개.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안으로, 안으로.
이거 교대 봐요.
네.
아, 네. <gasps> 미루 살려.
팔았긴 했거든요.
됐어.
오클로?
됐어, 됐어.
오케이, 갔다.
아야, 4단.
아, 리밋 채우기 너무 힘드네, 점성. 바로 올릴게요.
쓸 스킬이 없어. 미래를 팔아서. <laughs>
맛있는 거.
간다.
아랑 살려.
우와, 이거 미래를 털어서 오, 됐어, 됐어.
제가 저기 하나 드릴게요, 그냥.
으아.
상계, 상계. 회오리 조심하세요.
냉.
쉐어 괜찮겠지?
오.
짜릿하구만.
아니, 왜 그래.
너무
내일 확인하셔야 돼요. 신보 올려놨어요.
냉. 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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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넬. 찾았다.
나 쉐어? 또? 나 또 쉐?
제가 안감 넣었어요.
어, 약간 밟으시고.
에, 이거 사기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됐다, 됐다, 됐다.
이거는
오, 좀 아프다. 오, 살았어요. 감사.
4초, 3초 뒤에 터져요. 아.
저 됐어요. 아라님 이래주시.
이거 올라갈 때 헬리 감을 거예요. 네, 확인.
네. 안,
달.
네, 안에 거 터지면 1개.
한 개.
1개.
구석 밟으세요. 한 개. 다음으로.
이거 정교 없어요.
오케이.
그럼 이거 운수 올릴게요.
됐다, 됐다.
알아.
여기 쿨기 올라와야 돼요.
아, 정말?
예, 예.
오케이.
풀기 없는데?
아, 미래 팔아서 아다리 안 줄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만화가 없네. 예.
미르님 드렸어요.
이거
넵.
선지
천지죠? 천지 때 전개든가?
가운데 오세요.
한 개.
네, 전개.
오케이.
상계, 상계.
이제 개수 잘 셀 수 있어. 하나, 둘, 셋.
와, 이거 밀렸어요. 몰렸어요.
네. 자, 여기.
스마님 죽겠다.
아이.
와!
됐다, 됐다.
나 살았어. 이거 피하고 그냥 쉐어 버려요.
탱 있어 가지고.
네.
아.
유미님이다.
아임
제가 바로
어.
버림. 다 버림, 버림.
살려드릴게요.
이거 기가 제가 안감 넣었어요.
저 방랑 감을게요, 그냥.
어. 으아, 큰일 났어.
방랑 감았어요?
죽는다.
이거 아랑님 먼저 살려드려야 돼요.
죽겠어. <gasps>
아랑님 먼저.
머리 2번, 머리 2번.
됐다, 됐다.
사마님 제가 살려요.
다음 연격.
제가 나머지 분들 힐 종종 봐드릴게요. 잠시만요.
연격.
이거 연격인데?
이 다음에 아, 씨, 상계
<laughs> 연격,
연격
어디지?
연격
연격
자리
어떡하지?
V자, V자 대형.
보세요.
V자 산개도 내려 쳐보세요. 아, 아시나?
나 여기.
기억이 안 나.
그 메닐이 여기던가?
여기.
아랑이 부활.
테레님 뒤로 갔다가 제 거 받아주세요, 공.
이거 유무님이 아랑님 거 들어가세요.
냉.
네.
나머지 분들 산개.
이렇게?
내 거 누가 들어가요.
받으면 돼요.
내 거 누가 들어가요.
어!
됐어, 됐어, 됐어.
터진다.
아이고. <laughs>
아, 여기 유성 폭풍도 되게.